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그 얼룩진 집합건물에 대한 현실에 대해서 어, 좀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텔이든 상가든 주상복합이든 여러분들이 있는 빌라도 마찬가지일 거고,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곳에서 어, 집합 건물에서는 아직까지 대부분이 관리단이 조직이 안 돼 있고, 어떤 경우에는 어, 경기도든 서울이든 인천 저쪽에도 특히 더, 더 그렇던데 보니까 지방에는 뭐 이루 말할 수도 없고요. 시행사가 그 허수아비를 관리인을 세워서 또 장악하는 이런 부분이 꽤 있습니다. 어, 내용증명서라든지 이런 것을 어떤 분들께서 주시던데, 어, 굉장히, 어, 제가 봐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무례하게, 에, 소유자분들이 의견을 물어보면 시행사가 본인이 관리인이냐, 적법한 관리인이냐, 어, 어, 이렇게 절차가 잘못되었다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음, 그거를 무리하게 그 본인들 입장에서는, 어, 따지지 말라는 식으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지, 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관리단이 만들어진 곳도 있겠죠. 어, 저와 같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관리단이 잘 조성되어서 지금은 안정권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어떤 곳은, 어, 관리단 집회를 마쳤고 지금은 이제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곳도 있고, 이제 그 소송에서 승소를 하고 나면 모든 과정이 좀 끝나는 상황이고, 또 어떤 곳은, 어, 관리단 집회를 이제 준비하는 곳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위원님들과, 아, 그 추진하시는, 어, 추진 그 위원장님이나 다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건 아는데, 어떻게 하면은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야 되는가. 어, 조금 관리단 같은 경우는 조금 신속하면서 정확하게, 신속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음, 그런 부분을, 어, 제가 이렇게 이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관리단의 조성은 제가 누누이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와 별도로 여러분들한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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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각 여러분들 지역구에 있는 국회의원님들도 만나서 저 이렇게 이러한 사실들을 알려드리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문을 해드리는 분들한테는 요걸 그대로 좀 드렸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국회의원들 분들도 지역구에 많이 만나시고 계시죠. 만나셔서 어, 이게 전체 틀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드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음, 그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 호텔이든 상가든 어떤 곳이든 있죠. 어떤 빌라든 어떤 곳이든 간에 음, 여러분들의 그 상황에 맞추어서 적나라하게 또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억울함으로 얼룩진 대한민국 집합 건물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에서 소유주와 입점주께서는 지금 폭발 직전입니다. 시행사에서는 집합건물 호실마다 분양하면서 관리업체 법인을 만들거나 이해관계가 있는 관리업체를 입점을 시킵니다. 요건 호텔 같으면 여러분들이 알 겁니다. 시행사에서 집합건물 호실마다 분양하면서 운영사 법인을 만들거나 이해관계가 있는 운영사를 입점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 운영사가 관리업체와 같이 관리업체를 어, 입찰을 해서 이해관계가 있는 관리업체를 데리고 오든지 아니면 본인이 관리업체하고 같이 겸하든지 이렇게 하죠. 그 뒤 관리비를 부풀리고 소유주 입점들끼리 싸우도록 만들거나 관리단 조직을 방해하면서 집합건물의 건물 보존 관리권뿐만 아니고 자산 가치를 떨어뜨려 건물을 장악한 이들이 지금의 대한민국 집합건물입니다. 이렇게 보니, 이렇다 보니 대한민국의 집합건물에 입점해 있는 소유주 입점주들께서는 살아가기가 워낙 빡빡하고 피곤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지친 것이라면 왜 대한민국의 정부나 국회에서는 치유하려고 노력하지는 않는가입니다. 주택의 경우에는 국토교통부에서 실시간으로 공급 부족 해결을 위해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과거의 잘못된 정책들은 고치면서 미래를 향해서 공공의 목적을 위해 역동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합 건물의 경우는 법무부에서 법리적 해석만을 제공할 뿐, 해줄 뿐 정책적으로 과거에 너무 많은 문제점에 대해 고치려고 하지를 않기에 미래 희망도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은 제 생각입니다. 음, 제 지금까지의 경험에서 나온 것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을 소유하거나 입점해 있는 분들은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억울함은 기본적으로 잘못된 일에 대한 책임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많은 소유주 입점주께서 늘 억울해하고 자신의 불만스러운 상황이 스스로의 책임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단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며 사회 전체를 놓고도 큰 불안 요인입니다. 억울한데도 따질 길이 없고 하소연할 곳도 마땅하지 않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괜히 세상에 있는 모든 시행사가 싫고 밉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화가 나서 이른바 극단적 자살 행위를 통해서 세상에 피해받고 있는 현실을 알리고 싶다고 하십니다. 대한민국의 집합건물 소유주 입점주께서는 시행사 관리업체, 운영사까지 포함 들어갑니다. 운영사, 시행사, 운영사 관리업체를 상대로 형사고소를 하고 민사소송을 대부분 집합건물마다 제기할 정도면 이미 억울함이 하늘을 찌르는 상황일 것입니다. 첫 분양 이후에 수분양자가 과반이 넘었음에도 관리단 집회를 못하도록 방해를 하여 하자담보 책임을 회피하려는 목적과 함께 관리업체를 통하여 부풀린 관리비를 통해서 영업이익을 매년 엄청난 수익을 내면서 공매도를 통하여 집합건물을 하나씩 매수하면서 그 집합건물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호텔도 그렇고 상가도 그렇고 주상복합 아파트, 빌라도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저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소유주 입점주께서 이러한 잘못된 관행들을 시정할 것을 줄기차게 시행사, 운영사, 관리업체에 요구하여도 매몰찬, 매몰찬 대우나 과한 법적 대응으로 인하여 협박을 받으면서 이래저래 여간 피곤한 것이 아닌 상황에 치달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억울함을 구제하는 제도적인 장치들은 어느 나라에도 뒤지지 않게 마련되어 있고 오히려 옥상옥이라는 지적을 받기도 합니다. 소송공화국이라고 불리듯 재판의 활용도가 높고 거기에 정부의 민원 이십사 서비스, 국민권익위원회, 국가인권위원회, 각 지방단체의 원스톱 민원 해결센터, 소비자 고발센터 등등 일일이 열거하기도 어려울 만큼 제도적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이나 국회의원분들에 대해 욕을 많이 하지만 소위 선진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이러한 공직 사람들의 고압적이고 느려터진 대응을 경험해 본 사람들은 그래도 우리나라가 낫다고 합니다. 민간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에서 살다 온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초고속 즉각응대 민원 해결이나 공업 생산품의 신속하고 친절한 애프터 서비스 시스템에 놀라워합니다. 서비스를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최근에는 오히려 감정노동을 해야 하는 서비스직 종소, 종사자들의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기도 하고 긍정적이면서도 발전적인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속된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집합 건물의 경우에는 억울함을 제도적으로 구제받기도 어렵고 자신의 억울한 심정을 치유받는 것 또한 너무나 힘든 상황입니다. 솔직한 심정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객관적으로 억울할 만한 상황인지 아닌지는 궁극적으로 권력을 가진 자가 판단합니다. 국가라면 정책 결정권자나 입법권자, 회사라면 결정권이 있는 사람, 재판의 경우에는 법관이 판단합니다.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해서 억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온갖 제도와 정책이 등장하고 복잡한 법적 절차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가 발전해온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에서는 억울하다는, 억울하다고 느끼고 하소연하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는 소유주 입점주 분들의 민주적 절차를 통한 건물 보존 관리권과 재산권이 없으며, 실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소유자들이 관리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시행사, 운영사, 관리업체가 이러한 권한을 실질적으로 취하도록 제도적 허점을 보입니다. 시행사, 운영사, 관리업체의 친인척이 관리업체를 세우고 세우더라도 또는 시행사의 친인척이 운영사를 세우더라도 어떠한 법적 문제점이 없으며 소유주 입점주께서 공정하고 효과적으로 건물 보존 관리가 되지 않는 부분에 지적하여도 제재를 할 어떠한 제도적 뒷받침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행사가, 시행사의 친인척이 운영사를 세운다든지 관리업체 세우는 그 자체는 문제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문제냐면 한 통, 한 통속이 되어서 사기를 친다는 겁니다. 한 통속이 되어서 우리 소유주 입점주분들에게 피해를 막심하게 일으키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하는 것뿐입니다. 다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민형사상 소송을 하여도 결국은 조정을 하도록 하면서 건물관리권과 실질적 자산권은 모두 시행사와 운영사, 관리업체가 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여러분들 꽤 많을 겁니다. 임시관리인을 변호사로, 변호사로 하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실질 관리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문제점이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결국에 소유주 입점주는 이러한 시행사와 운영사, 관리업체의 노리개로 전락해 있는 현실입니다. 이렇게 아무리 합리적인 근거를 들어서 설명하더라도 궁극적으로 부동한, 부당한 피해를 구제받을 수 없다고 느낄 때 정부나 국회를 향했던 화와 원은 스스로를 향하는 것으로 바뀌어 한이 됩니다. 어, 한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대형 집합건물 판매시설과 함께 있는 대형 집합건물에서는 약 사, 오억 정도 되는 어, 분양가로 사서 그것도 나이 드신 분께서 샀는데 결국에 일억 정도도 되지 않게끔 지금은 자산 가치가 그 정도밖에 안 되고 관리비는 관리비대로 많이 부풀려서 그 관리비를 못 내어서 박스를 줍는 분들도 계십니다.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가끔 여러분들 그런 거 있죠. 보게 될 겁니다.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은 한이 됩니다. 저도 그런 분들을 볼 때 너무나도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게다가 어떤 곳은 있죠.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계속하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억울함은 공동체를 불행하게 만드는 데에서 나아가 심각한 범죄를 초래하기도 하고 결과에 수긍하지 못하는 사회, 정의가 실현되었다고 믿지 않는 사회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집단의 억울함은 사회를 극단적인 갈등으로 몰고 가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심지어 국가를 분열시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집합 건물에서 소유주 입점주께서 억울함을 구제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우리라는 이 말은 제가 소유주 입점주 여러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또는 집합 건물을 건물에 소유하거나 또 입점해 있는 여러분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억울한 상황인지 아닌지 그 여부를 판단하는 권력을, 권력을 가진 자의 바람직한 모습은 또 어떤 것일까요? 억울함을 호소하는 소유주 입점주의, 입점주를 대하는 권력자들의 실력과 올바른 태도는 무엇인가요? 궁극적으로 집합 건물에서 소유주 입점주께서 억울함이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가요? 자, 이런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지금 현재 각 권력자들도 어떤 이러한 집합 건물의 상황을 제대로 이렇게 보셔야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소유주와 입점주들과 직접 만나서 정말 있죠, 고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유주 입점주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관리단 조직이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 건물은 여러분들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소유주임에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상가나 오피스텔 얘기 여러분들 임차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리비가 그래 비싼데 어떻게 여러분들 들어가서 있겠습니까? 억울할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죠. 건물 관리 보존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화장실이 찌릉 난다 합니다. 입점에 있는 분들이 그런 소리 하는데도 소유주한테 말씀을 드리면 소유주분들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 관리사무소 가서 이야기하라거든요. 관리사무소 가서 이야기하면 어떻게 하는가요? 알겠다고 말하고 안 해주죠. 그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임차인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민주사회에서 권력자 또는 지도자의 최고의 자질은 여러 가지 대립된 견해를 수용하고 그중에서 불공정하고 불합리한 것을 가릴 수 있는 균형감각, 그리고 결론을 설득하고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수행 능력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집합건물 구성원 개개인 또는 집단이 호소하는 억울함을 귀 기울여 듣고 바르게 판단하여 구제하고 나아가 그 심정마저도 치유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사항들을 좀 넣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땡땡땡 집합건물, 또는 땡땡땡 호텔, 땡땡땡 상가, 아, 땡땡땡 빌라, 땡땡땡 판매시설, 그래, 억울함이 사회적인 틀 속에서 받아들여질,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최종적인 판단은 땡땡땡 국회의원, 여러분 지역구 국회의원께서 내려야 할 때입니다. 또는 여러분들 방송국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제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억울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전국적으로 이 부분은 확산을 시켜야 됩니다.
우리들의 절박한 호소를 외면하거나 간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심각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드리냐면 어떤 곳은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관리비가 한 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하다가 시간 지나면서 육만 원, 칠만 원까지 갑니다. 평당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용 부분 평당. 평당에 칠만 원 한다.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시죠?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데가 있느냐? 있습니다. 육만 원 선. 평당에. 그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아까 말했던 시행사들, 운영사들이 결국에 공매로 낙찰을 자기들이 받아서 자기들이 관리인과 관리위원들을 다 뽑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드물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꽤 있습니다. 최근에도 어느 곳에서, 어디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어느 곳에서 시행사가 관리인을 뽑고 관리위원들을 뽑고 있습니다. 따지면 협박을 합니다. 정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에 있는 집합 건물 있죠. 여러분들에 있는 호텔 있죠. 여러분들의 판매시설에 얼룩진 현실을 적나라하게 적어서 국회의원들, 지역구의 국회의원들도 만나시고 반드시 좀 고쳐달라고 하시고 제보도 하시고 어, 전국 단위로 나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해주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단체로 해도 안 됩니다. 그것도 아닙니다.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있는 있죠. 호텔, 여러분들이 있는 상가, 여러분들이 있는 오피스텔, 여러분들이 있는 빌라, 여러분들이 있는 주상복합, 여러분이 있는 판매시설, 거기서부터 여러분들 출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억울함, 얼룩져 있는 그 집합 건물부터 사람들과 소유자 입점들도 모여서 관리단을 조직하고 잘못된 관리단으로 조직되어 있다 라고 하면 퇴출시키고 반듯하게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억울함으로 얼룩진 집합 건물의 현실입니다. 모두가 여러분들 동참을 해주시고, 이 동참은 어떤 전국 단위의 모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에서부터 출발해서 여러분들에서부터 달라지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관리단 만들고 공정하고 투명하고 효과적으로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조성해서 만들어내면, 그러면 주변에서 확산됩니다. 대한민국이 집합 건물은 좋아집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부터 출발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외부에서 단체로 해가 된다? 안 됩니다. 왜? 결국 그 집합 건물의 소유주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또는 입점주분들까지도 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거는 의결 권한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부분은 간곡히 여러분들께 부탁 말씀을 드리는 것이며, 제가 이렇게 간곡히 부탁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억울한 것이 아니고 억울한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런 나이 드신 분이 박스를 줍고 관리비가 너무 많이 높아져서 박스를 줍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있지 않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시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집합 건물은 대부분이 공용 부분과 대지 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자산가치 높아집니다. 누누이 말씀드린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이유를 아실 거라고 봅니다. 거듭거듭 부탁과 간곡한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은 너무나도 얼룩져 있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바꿔야 됩니다. 세탁을 해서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은 공정하고 효과적으로 자산가치가 많이 상승할 수 있도록 소유주, 입점주 여러분들 모두가 동참하셔가지고 이간질 서로 하지 말고 음, 잘 운영되기를 늘 기원드립니다. 집합건물 해결사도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